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게임으로 하겠습니다. 사람이 여기입니다. 알렉스. 죄송하지만 어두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세계를 받는 중에 갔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있는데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돌아가는 게 좋지. 뚜뚜뚜뚜뚜뚜뚜. 네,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번 플레이 해볼 거는 여기가 일 층이고요. 여기, 아, 다 안 올라가 진짜. 여기가 일 층이고, 여기가 일 층이고, 아 진짜 짜증나. 여기가 일, 여기 밑에가 일 층이고 여기가 이 층입니다. 여기가 삼 층이고 여기가 사 층이고 마지막 여기가 오 층입니다. 네, 밤이 되려고 하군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빨리 침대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자지죠? 점점 깜깜해지는데 이게 저, 저절로 올라가졌죠? 근데 아까쯤엔 저녁이었죠? 그쵸? 지금, 지금 보니까 아침입니다. 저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아파트, 아, 어디? 저가 아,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있어요. 주민들. 주민들아, 내가 간다. 이거 뭐, 다다다다. 다이아검, 다이아검. 여기에 한번 가보려고 했습니다. 여기 가는 게 좋지. 여기 아무도 없는데. 여기 계단이 있죠? 슉 올라가 보면 뭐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고요? 어, 여기 사, 여기 사람들이 있죠? 저 한번 닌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스파이더맨! 따! 한번 저기를 점프야! 온. <laughs> 어, 야. 야호. 야, 따다! 따다다다다, 오니, 야호.
따, 따, 어? 손으로. 하하하. 넌 이제 비올 때 이제 망했다. 하하. 따다단, 따다단단. 저희 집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아래 보이네요. 잠깐만요. 저희 집이 칼, 칼 때문에 안 보이군요. 글러가스의 영혼, 글러가스의 영혼. 난 빠따의 영혼이야. 저, 잠때 본 사람은 빠따의 영혼이라고. 잠깐만요. 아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저희 강아지입니다. 조용히 해! 네, 내려가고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내려가 후 끝나겠습니다. 잘 본 사람 구독자, 아니, 구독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천, 구, 구독 이천 명은 안 넘겠습니다. 배포. 안녕히 계세요.